다음 또 토론하실 위원님, 최혁진 위원님.
네, 어, 우리 선관위 강동완 사무차장님,
네, 사무차장입니다.
그 지난 내란 때 계엄군이 선관위를 침탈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오늘 황교안 총리가 구속이, 전 총리가 구속이 됐는데 뭐라고 말했나 보면서 굉장히 황당했어요. 어, 이렇게 선관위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계엄군을 동원해 부정선거의 원흉 선관위를 압수수색한 거다. 뭐가 문제냐? 예? 부정선거의 원흉 선관위를 계엄군을 동원해서 압수수색한 거니까 아무 문제가 아니다. 일체 반성이 없어요. 선관위 굉장히 모욕스러울 것 같습니다. 부정선거의 원흉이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오늘 여기 그 내란을 일으킨 정당, 윤석열 정권 관계자들이 여기 국정감사한다고 앉아 있습니다. 선관위에 대해서 이런저런 목소리를 높이고 계시는데, 아, 앞으로 선관위가 내란까지 강행했던 사람들이니까 어떠한 부정선거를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 정당이 앞으로 선거에서 어떤 부정선거를 할지 다른 어느 정당보다도 눈을 크게 뜨고 지켜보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명예를 회복하십시오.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처우를 받으셨어요. 어떻게 군을 동원해서 선관위를 침탈을 합니까? 그죠? 명예를 꼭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